예, 구강을 시작하겠습니다. 구강은 어, 윤동주 유고보존 정병욱 가옥이라는 좀 긴 명칭의 문화유산입니다. 그리고 어, 사람 이름이 두 분의 이름이 들어간 어, 좀 특이한 어, 문화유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시인 윤동주 시인의 유고, 어, 돌아가신 뒤에 만든 책을 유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고가 보존됐던 정병욱 선생의 가옥, 거기서 거주했던 가옥, 이렇게 해서 어, 유고의 보존이라는 측면에서는 우리나라 문학사에서 아주 중요하고, 또 정병욱 가옥의 정병욱 교수도 서울대 교수로서 가사문학 연구의 일 세대 연구자로서 중요한데, 그 가옥이 그 유고를 보존했으면서도 일제강점기에 상가와 생활공간이 함께 쓰게끔 이렇게 건립된 가옥으로서 역사성이 있다고 그래서 등록문화재, 당시는 등록문화재, 지금은 등록문화유산으로 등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과 어떤 역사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윤동주 시인께서 천구백사십일 년에 연희전문, 지금 연세대 문과를 졸업하면서 본인이 지으신 시를 나중에 책으로 내고자 열아홉 편을 모아서 이렇게 친필로 세 부를 우선 초안을 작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초안을 본인이 한 부 갖고 어, 당시 그분들의 그 스승이신 이양하 선생이, 예, 선생한테 한 부, 그리고 윤동주 시인으로 봐서는 조금 후배인데, 예, 연세대학교 같이 다녔던 정병욱 선생에게 한 부를 줘서 이렇게 세 부가 전래가 됐는데, 그 세 부 중에서 이양하 선생한테 간 것도 없어지고 본인이 갖고 있던 것은 일본의 징병으로 가서 일본에서 돌아가시면서 어, 행방을 모르고 그랬는데, 다행히 정병욱 선생한테 전해진 것이 광양 망덕에 있는 정병욱 선생 본가에서 그 어머니께서 보존을 잘 해 주셨고, 광복이 되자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윤동주 시인의 시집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첫 판본이 나오는데, 세 개 부로 나눠져서 삼십일 편의 시가 실렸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그 시집의 이름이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의 이름이자 시집의 제목입니다. 아, 그래서 그 시의 원, 원본인 친필 유고가 보존되었다는 그 역사성과 문학성, 그리고 그 가옥이 정병욱 교수가 살았던 가옥이다. 그래서 윤동주 유고보존 정병욱 가옥, 이렇게 명칭으로 국가 등록문화유산으로 돼 있고, 어, 이게 어, 이천칠 년에 등록이 됐는데 이천오 년에 제가 어, 전남도청에서 문화재, 지금의 문화유산 그 지정 조사 업무를 담당하고 있을 때 윤동주 선생의 조카인 어, 윤인석 교수가 저한테 이러이러한 사정을 제보를 해주면서 보존의 방법을 같이 찾아봅시다. 이렇게 해서 조사하여 지금 이천칠 년에 등록이 됐던 것입니다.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초판본 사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친필 원고고요. 그래서 이게 망덕, 광양 망덕 본가에서 전해져서 사십팔 년에 나온 초판본입니다. 별 헤는 밤이라는 시가 거기에 실렸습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사랑과 쓸쓸함과 동경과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이런 내용의 시인데 에, 별빛이 스치웁니다. 그래서 순수한 영혼, 어머니와 인간에 대한 사랑, 삶의 의미를 되새기는 청년 시인 고백, 이런 평가를 받는데, 이 시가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제목으로 표제시가 되어서 실렸고, 책 이름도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가 된 것입니다. 이천오 년에 조사할 때 찍었던 저, 그 지금 등록문화유산이 된 가옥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는 이렇게 상가이고 뒤로 들어가면 생활 주, 주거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정병욱 가옥 이분들이 이 남해 분인데, 정병욱 가옥, 정병욱 선생의 아버지가 이쪽에 와서 자리를 잡았고, 어, 이 건물을 어, 지으면서 어, 한쪽에서는 장사를 하고 뒤에서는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앞에, 앞에 바다가 보일 때 사진입니다. 예, 건물을 앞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생활 공간이 있고 그 생활 공간의 마루, 마루에 그 윤동주 유고를 보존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보존을 하게 된 것은 세부를 만들어서 정병욱 교수한테 주니까 정병욱 교수가 어, 광양에 내려서 어머니한테 이것을 잘 보관해 주시고 어, 좋은 날 광복이 되면 연세대 연희전문에 갖다 주세요. 이렇게 하고 그 징병을 갔답니다. 사십삼 년, 사십사 년에 징병 많이 가죠. 그런데 다행히 살아서 돌아오시고 또 어머니가 이 그 마루 밑에 잘 보관을 해 주셔서 어, 그것이 예, 원본대로 전해져서 사십팔 년도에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어, 시집으로 간행될 수 있었고, 이거는 이제 문화재로 지정된 뒤에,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뒤에 주변 정비를 좀 하고, 어, 이렇게 예, 안내물이나 이런 것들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어, 그런 그 두 분의 이제 우정과 전래된 경위, 또 뭐 사진 같은 것을 이렇게, 예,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윤동주라는 이름이 들어간 문화유산이 우리나라에 지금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가옥, 윤동주 유고 버전 정병욱 가옥하고 실제 그 시집, 시집의 그 원본이나 이런 자료들이 일괄로 남아 있어서 그것을 국가 등록 문화유산으로 우리 광양 그 가옥이 지정된 뒤에, 뒤에 따로 이천십팔 년도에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유고 이런 유품들은 그 북간도에서 친지들이 이렇게 소장하고 있었는데, 동생이, 윤동주 시인의 동생이 윤일주 교수인데 성균관대 건축과 교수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에, 형의 어떤 행적을 찾아다니니까 아, 친지들이 윤일주 교수한테 전달을 했고, 일부는 또 윤혜원이라는 그 윤동주 시인의 또 다른 여동생이 소장했던 것을 포함을 해서 이천십삼 년에 연세대에 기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세대에 기증된 상태에서 이천십팔 년에 국가유산 국가문화유산으로 등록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을 갔더니 그 동지사대라고 부르는 그 대학에 재직한 적이, 재학한 적이 있어서 거기 윤동주 시인의 시비가 있었는데 마치 제가 일본을 갈 일이 있어서 사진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정지용 시인의 시비도 같이, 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지용 시인 같은 경우에는 어, 천구백사십팔 년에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초판본 어, 시집이 나올 때 예, 머린, 머리글 발문을 예, 정지용 시인하고 강처중 어, 선생이 쓴데 그런 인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쪽에는, 왼쪽에는 어, 윤동주, 오른쪽에는 정지용 시비가 그 동지사 대학, 도쿄에 있는, 아, 교토에 있는 동지사 대학 교정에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지사 교우에서 시비 건립위원회를 해서 구십오 년에 저걸 세웠고 윤동주 시인에 대한 설명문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에 아까 그 윤인석 교수 얘기를 했는데 윤동주 시인의 동생 윤일주 교수가 성균관대 건축과 교수를 하셨는데 그 아들인 윤인석 교수도 성균관대 건축과 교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국가등록문화유산 등록 지정 조사 과정에서 알게 돼서 이천오 년에 저한테 이렇게 메일을 보내면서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상황을 이야기를 해서 이것을 우리가 좀 잘 보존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고 그런 것이 와서 그거를 찾아봐서 전부 정리하니까 자료로서 기록으로서 현장 유적 또 유물로서 확인이 돼서 제가 보고서를 써서 광양시청에 주고 그걸로 등록문화재 등록 신청을 해서 그 등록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천오 년 육 년에 조사에서 제가 썼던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소유자 이렇게 변동도 확인이 되고 어, 이거를 국가유산청, 지금의 국가유산청에 지정 신청서를 제출을 해서 국, 그 국가 등록문화재로 어, 지정이 되고, 어, 그것이 이제 알려지면서 방송 보도도 되고, 음, 이렇게 했었고, 그 뒤로, 그 뒤로 이제 지금 보존 정비를 해서, 어, 일종의 관광지이자 교육 장소로서, 어, 활용이 돼 있고, 이천십육 년에, 십육 년에 등록된 뒤 이천십육 년에 영화 동주라는 그 영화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는 뭐 광양 얘기는 없었지만, 어, 동주라는 시, 영화가, 어, 상당히 좀 많이 알려져 가는데, 제가 이제 블로그에 이렇게 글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그리고 네, 윤동주 시인의 친필 원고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얘기들을, 이런 얘기들을 언젠가 이제 그 미술학과에 다니는, 어, 대학생하고, 어, 얘기를 했더니, 그 미술학과 학생들이 자기들이 이제 무슨 전시나 이런 것에 대한 기본안을 짜서 이렇게 예, 과제물을 내는, 그때 대학교 일 학년 때 과제물을 내는 그런 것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쭉 얘기한 것을 듣고, 그때 이제 미술과 일 학년생이 윤동주 시인 기획전 전남 광양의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이런 제목으로, 어, 그 보고서를 써서 자기들이 예, 보고를 한번 했다면서 저한테 보내왔어요. 그래서, 어, 그 보고서가 남아있어서 이천십육 년에 영화, 그리고, 음, 정병욱 가옥의 그 기본, 예, 등록 그 현황, 그리고, 어, 사십일 년 발간했으나 실패. 그리고, 어, 내지 못하게 된 것은 이양하 선생, 자기들의 스승인 이양하 선생이 지금 시점에서 내는 것은 조금 그, 어, 검토를 많이 하고 좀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조금 만류, 만류를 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안 냈던 것이 결국은 이제 본인, 윤동주 시인 본인 생전에는 내지를 못하고 친필 총고가 이제 정병욱 선생에게 맡겨졌고, 본인은 사십이 년에 유학을 갔고, 또, 어, 독립운동 혐의로 검거가 돼서 사십오 년에 별세를 하고, 사십사 년에 정병욱 선생은, 어, 징병을 감행되면서 망덕 어머님께 이렇게 시집보관을 부탁했는데, 그것이 잘 보존이 돼서 사십팔 년에 하늘과 바람과 바람과 시가 나왔다. 이런 어떤, 어, 흐름, 어, 스토리를 가지고, 어, 전시를 한번 해보겠다 하면서 현장 가서, 어, 내부에 그 안내 문도 찍고 해가지고 이렇게 보고서를 한번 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어, 저한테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런 이제 문화재나 이런 것들이 문화유산이 어, 어느 관심 있는 뭐 전문가들만이 아니고 어, 주민들이건 학생이건 이런 사람들이 모두 다 관심을 예, 가져야 되고 어, 그런 것들이 어떤 공유 자원으로서 활용될 수 있는 이제 그런 것을 갖춰 나가야 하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